이재명이 허경영하고 닮은 점이 많아요.
아, 그래요?
왜냐하면 이제 선거법 위반으로 예, 징역형 받은 것도 똑같고 이재명이 허경영을 되게 존경했습니다.
네.
예, 왜 그러냐면 허경영 한 말이 있어요. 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이 많아서다. 그 말을 이재명이 엄청 잘 써먹었습니다. 근데 이거를 갖다가 자기가 이 말을 먼저 꺼냈어야 되는데 허경영이 한 거를 다 아니까 이게 자기 말로도 못하고.
누가 그랬지 않습니까? 저도 동의하는 말인데 나라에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도둑이 너무 많다. 예? 동의하시죠? 도둑이 더 많을 뿐만 아니라 도둑이 선량한 도둑 잡는 사람한테, 도둑 막는 사람한테 도둑이라고 뒤집어 씌우더라.
우리 허경영 선생을 제가 되게 존경하는데 이 허경영 선생이 한 말 중에 정말로 공감 가는 말이 있어요. 그게 뭐냐면 나라에 돈이 없는 것이 아니다. 도둑놈이 너무 많은 것이다. 이런 말이 있어요. 진짜 100% 맞는 말입니다.